게임을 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 자연스레 축약어를 사용할 때가 있고, 만약 이게 유저들 사이에 퍼지면 어느 순간 게임 전체에 녹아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게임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사람이라면 금방 알 수 있는 뜻도 처음 접한 사람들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를 수 있어요. 지금 시점에 던파의 유입이 어디 있겠냐만 조만간 여격과 도트 개편과 동시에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축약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던파 좀 하셨던 분들이면 전부 아는 용어들 뿐일 거예요. 하폰, 메가폰은 하트비트 메가폰과 슈퍼 메가폰 등을 부르는 말로 종류에 따라 채널 전체, 서버 전체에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채팅으로 전달할 때 쓰는 아이템입니다. 특별한 의미 없이 던지는 글을 뻘폰이라고 합니다. 가끔은 괴상망측한 메가폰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서 메가폰 채팅을 끌 수 있는 기능을 넣어달라는 요구가 많은데 이게 현금 재화다 보니 그럴 수 없다고 디렉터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메가폰이 너무 보기 싫다면 메가폰 채팅창을 구석지에 박아둡시다. 박제는 어떤 유저의 잘못을 닉네임, 모험담과 함께 공개적으로 표수해서 다른 유저들에게 이놈이랑 엮이지 말라고 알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보통은 슈퍼 메가폰으로 진행하며 던파 관련 사이트에 글을 써가면서 추가적으로 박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삼자의 입장으론 전후 맥락을 전부 파악할 수 없으니 본인이 찾아보던지 해서 신중하게 차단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딜러는 적에게 데미지를 직접 넣는 캐릭, 버퍼는 파티 전체에 버프 효과를 걸고 파티원을 케어하는 서포터 개념의 캐릭입니다. 한때 시너지라는 개념도 있었지만 시너지 효과 삭제 이후엔 유저들 사이에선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단어가 됐습니다. 딜러난은 딜러가 부족한 현상, 버퍼난은 버퍼가 부족한 현상을 말하며 신규 콘텐츠가 나오면 딜러난, 시간이 지나면 버퍼난이 오는 게 이젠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스킬 설명란에 스킬 데미지가 퍼센트로 표기된 스킬은 퍼뎀, 퍼센트 없이 순수 숫자만 적힌 스킬을 고뎀이라고 합니다. 퍼뎀 스킬이 주력인 직업을 퍼뎀캐, 고뎀 스킬이 주력인 직업을 고뎀캐라고 하고요. 던파 홈페이지 위쪽 게임 소개, 캐릭터, 전직에 들어가면 고뎀캐, 퍼뎀캐가 누군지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니 예전에 비해 고뎀캐 숫자가 줄어들긴 했네요.
나 때는 말이야. 남난 쳐도 고뎀캐야.
랏딜은 딜러 한 자리 남았다. 랏법은 버퍼 한 자리 남았다 라는 뜻입니다. 벞교는 일종의 버퍼 품앗이 개념으로 버퍼 하나 딜러 셋을 준비한 플레이어들이 한 파티에 모여 순서대로 버퍼를 하나씩 가져오면 남은 플레이어는 딜러를 가져오는 식으로 진행하는 파티를 말합니다. 교환팟을 처음 구성할 땐 무조건 버퍼만 입장하고 머릿수가 전부 채워지면 파티장이 알려준 규칙 등을 참고한 뒤 일 피부터 순서대로 버퍼를 가져오고 남은 파티원은 딜러로 가져오는 식으로 진행합니다. 파티원이 여럿인 레이드도 결국 한 파티에 네 명씩 묶여가는 건 똑같으니 레이드 교환팟도 같은 원리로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은 풀파티로 구성하지만 가끔은 이 인 법교로 진행하는 파티도 있습니다. 이럴 땐 버퍼 하나, 딜러 하나씩만 있으면 됩니다. 딜러난 버퍼난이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님에도 뚜렷한 해결책이 안 나오다 보니 유저들이 궁여지책으로 쓰고 있는 방법인데 꼭 구인난이 아니더라도 구인 절차 한 번으로 내 캐릭을 빼버릴 수 있다 보니 구인 시간 절약용으로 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만 중간에 딜러나 버퍼를 안 가져오고 튀어버리면 상당히 골치 아프며 교환팟 진행 중 교환팟 멤버가 아닌 사람이 실수 또는 의도적으로 들어간 경우를 잠입했다라고 합니다. 누구누구 박제합니다라고 메가폰으로 올라왔을 때 교환팟에 문제가 생겼구나라고 생각한다면 대충 절반은 맞을 겁니다. 아이템을 해체하면 얻을 수 있는 큐브들 중 무색 큐브 조각은 무큐, 청색 큐브 조각은 청큐, 황금 큐브 조각은 황큐 등으로 줄여서 말합니다. 이런 큐브들을 활용하는 계약류 아이템인 큐브의 계약을 줄여서 큐계라고 합니다. 그 외에 본인 레벨보다 높은 레벨의 스킬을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계약인 달인의 계약은 달계라고 합니다. 계약류가 더 있긴 한데 다른 계약들은 딱히 줄여서 쓰는 것 같진 않아요. 도핑은 캐릭터의 스펙을 잠시 동안 올려주는 소모품을 사용하는 행위를 말하며 도핑 자체가 축약어는 아니고 던붕이에게 도핑하면 떠오르는 포션인 투신의 함성 포션을 줄여서 투함포라고 합니다. 파티 화력이 생각보다 안 나올 때 도핑 좀 하라고 하는 파티원이 있다면 십중 팔구 투함포 먹으라는 소리입니다. 가끔 백신 또는 이강백 쿨타임 알려주는 분도 계시는데 그 백신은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을 줄임말로 모든 상태 이상 내성을 오 퍼센트 올려주는 포션입니다. 사실 백신도 종류가 두 개지만 성능이 더 좋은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만 사용하기에 백신 먹으라고 한다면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 먹으라는 말과 같습니다. 요즘은 잘 안 보이는 단어인데 유료 종결제와 네 개를 통으로 묶어서 시에오칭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시는 시브보주를 말하며 보조장비 종결 마부입니다. N은 현 종결 creature를 말하는데 처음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로 갱신된 creature가 에를리히 creature라 앞글자만 따서 에라고 부릅니다. 꼭 에를리히일 필요는 없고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짜리 creature면 다 종결로 통합니다. 오라도 마찬가지고요. 칭호는 공격력 십팔 퍼센트에 모속십이 붙은 칭호를 종결로 봅니다. 진짜 종결은 특정 구간 스킬 데미지가 붙은 칭호가 종결이지만 거기까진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시에오칭 단어를 걸어둔 파티를 걸어뒀다면 저걸 다 갖춘 사람만 데려가겠다는 겁니다.
파티 목록을 보면 저렇게 숫자로 몇천 몇백 적어둔 파티가 보일 텐데 던담이라는 사설 사이트에 적힌 캐릭터의 딜이나 버프력이 최소 이 정도는 돼야 받아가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래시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숫자는 딜러의 최소 컷을 말하며 오른쪽 숫자는 버퍼의 최소 버프력 컷을 말합니다. 현 시점의 던파는 던담으로 굴러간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던담 의존도가 높은 상황인데 던담이 정확한 딜량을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인게임 정보창으로는 얼마나 센지 확인하기 쉽지 않다 보니 그나마 보기 편한 던담으로 확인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던담 의존도 문제는 지금 시즌에선 네오플도 손 떼버린 것 같고 다음 시즌에 더 보완해서 가져오길 바랄 뿐입니다. 그냥 좀 가볍게 만들려고 했더니 하나 둘 적기 시작하니까 끝이 없네요. 아무래도 이 영상으로 다 담기엔 내용이 많을 것 같고 축약어를 좀 더 찾아서 다시 가져와야겠습니다.